시드나 뭐 maybe Series A 정도 회사라고 일단 가정을 하고 한번 답변을 드려볼게요. 제가 현재 생각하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요. 처음부터 너무 큰 회사한테 달려들고 하지 마시고요. 거기 스타트업들 많이 있잖아요. 스타트업들을 대상으로 영업을 하시면요. 일단은 초기에 작은 로고라도 레퍼런스 확보가 되게 좋아요. 또 한국 회사에서 시- 시작하신 분들 영업해서 대기업 이렇게 로고 좀 박잖아요. 근데 미국에서는 또 낯설어 하거든요. 삼성 정도가 아닌 이상은 다 모르기 때문에. 그러면 한국에서는 알아주는 회사여도 미국에서는 어차피 그 스타트업이랑 똑같은 취급을 받기 때문에 그래서 처- 처음부터 작은 스타트업들, 바이어 페르소나가 잘 맞는 스타트업들을 대상으로 먼저 영업을 하시고 천천히 업그레이드 해 가셔야 돼요. 그때 product market fit을 찾았다고 느낌이 언제 오냐면은 아니 이렇게 큰 회사가 우리를 써준다고 깜짝 놀란 순간들이 한 번씩 와요. 저희한테는 그게 레딧 같은 게 이제 가장 첫 번째 그런 큰 충격으로 와닿았던 건데 이 회사가 뭐가 싶다고 우리 걸 써주지? 근데 얘기 들어보면은 그 미묘한 니즈가 딱 있는 거죠. 그 궁합이 맞아떨어지는 포인트들이 있는 거고 저희 같은 경우도 레딧 같은 데가 고객이 된 다음부터 영업하기가 훨씬 수월해지는 게 있거든요. 다른 커뮤니티나 소셜 앱들 가서 아 우리 레딧 쓰는데 하면 아 그럼 scalability 됐겠네, 뭐 보안 테스팅 됐겠네 하잖아요. 그 전까지는 너무 힘들었어요. customer 로고들이 잔뜩 있는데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. 이 회사가 미국에 있다고 할지 한국에 있다고 할지 아무도 몰라요. 그런 앵커 로고가 생기면은 그때부터는 그 카테고리에서는 영업이 싹 쉬워지거든요. 저희 페이팔 있잖아요. 페이팔 있으면 핀테크 영업이 확 쉬워지겠죠. 그 산업별로 앵커 로고들이 나오기 전까지는 차근차근 올라가는 게 맞는 것 같고요. 두 번째는 이제 처음부터 우리 거는 작은 스타트업들이 애당초 못 써. 우리가 compliance 관련 솔루션이야. 대기업의 인사 관리하는 솔루션, 이런 경우는 enterprise 영업을 해야 되잖아요. 이럴 때는 실제로 미국에서 enterprise 영업하는 사람을 대동을 하고 그 sales call에 씨이오랑 씨티오나 엔지니어링 의사결정하시는 분까지 같이 들어가서 그 자리에서 듣고 아 이거는 내가 가서 unblock 해줘야 되겠네. 왜냐면 영업사원들은 없는 제품을 가서 막 약속하면서 팔아오지는 않거든요. 거기서 만드신 분과 대표가 있으면은 이건 우리가 만들어줄 수 있어라는 판단할 수가 있잖아요. 그런 식으로 해서 좀 약간 의사결정권자들이 같이 달라붙어 있으면 초기 enterprise 영업하는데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미국에서 enterprise 영업하실 때는 compliance 꼭 받아야 되거든요. SOC 투 타입 투나 뭐 아이소 이만 칠천이 뭐 헬스케어 같은 거 HIPAA compliance 이런 걸 받으신 걸 안 받으신 거는 영업할 때 난이도에 천차만별이에요. 그게 있으면 customer들 아 여기 보안 됐네, 뭐 프로세스 있겠네라고 믿는데 없으면은 일단 안 사는 게 대부분이고요. Security question을 잔뜩 보내면요 답장을 못 해요. 너무 많고 우리가 준비가 안 돼 있기 때문에. 그래서 뒤에 큰 회사들과 고객 클로징 할 때는 그런 compliance 있는 게 너무나도 수월해지거든요. 그러니까 enterprise 영업하시는 분들은 하루빨리 시작을 하셔야죠.